강의한테 못 내는 사람 말하노 여기 앉지. <laughs> 요리 앉았어, 엄마.
맞네. 맞는데 그래야 뭐 딱 보면 뚱뚱하다.
주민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. 드렸고 그 다음에 그 사거리에 5군데 고보 조명 빛을 비춰가 이제 많은 관광객을 끌기 위해서 고보 조명 관계 두 개 업체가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가로무기 경우는 작년 10월 말에 한번 여기서 주민
그 게이트 이미지에서 조금 이제 버전이 좀 달라진 부분이 되겠는데, 우선 지금 컨셉 같은 경우는 동가리 의열단 거리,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가 1차로 보고드렸을 때는 아마 동가리 길이라고 아마 이렇게 돼 있었을 겁니다. 근데 이 명칭 자체가 이제 동가리 의열단 거리로 이제 명칭을 좀 변경을 됐고요. 그래서 이제 일제시대 이제 항일운동의 배경지로서 과거의 이미지를 새롭게 재해석하고 지역의 브랜드 강화를 위해서 큰 하나의 이제 테마 거리를 좀 조성을 시키게끔 박물관처럼 어떻게 보면 이제 테마 거리가 조성되게끔 만들 수 있기 위한 디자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시장님하고 마찬가지로 같이 보고를 했거든요. 거기에 대해서 안 되는 거야.
근데 어떤 조명 관계에 있어가지고 요즘 경관도 많이 하잖아요. 또 요즘 젊은 세대들은 좀 뭔가 화려하고 역동적인 빛이 있어야만이 사람이 모입니다. 사람이 모여야 와서 커피도 한잔 할 거고 술도 먹을 것이고 해서 빛을 가지고 어떤 상징성을 좀 가지고 하고 또 사람을 인입시킴으로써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겁니다. 시점은 나와 있는 대로 축협 앞쪽에 이제 두 군데, 나머지 네 군데 총 5군데에서 고보 총 28대, 근데 그림으로는 112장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보시는 고보등을 보면은 그림 하나 해가지고 그냥 길바닥에 비치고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까? 이게 그게 아니고 영화 필름처럼 안에 이미지가 4장이 들어갑니다. 그 4장이 시간 타임을 설정해 놓으면 자연스럽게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그 장비이고 해서 장비는 28대지만은 그림은 112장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설명할 거는 우선 이런 식으로 그 디자인 개발할 것이다, 이미지를 그걸 보여주는 것이지 여기 확정적인 건 아닙니다.
제가 여기 세 군데 확정이 된 거거든요. 자, 여기서 카메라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들어갑니다. 여섯 개 들어가면서 한 카메라에 한 지점에 4개씩 카메라가 붙습니다. 4개씩. 4개씩 붙으면서 아까 했지만 주 4개가 하나가 이래 4개씩 바뀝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가지씩 바뀌고 여기서 비춰주는 3개는 우리가 이 표현을 안 했는데 전부 다 포함해서 121장 필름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만드는 것도 있고.